넌 너무 예민해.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다 너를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이런 식으로 기억과 현실을 왜곡시키니 여러분들은 나를 아껴주는 고마운 사람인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급기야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할 때 나르는 주저하지 않고 굳히기 작업에 들어갑니다. 안녕, 라붐시크릿 TV 작가김상월입니다. 그 사람이 나르라고? 내가 가스라이팅 당한 거라고? 그분이 그럴 분이 아닌데. 주변에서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스라이팅은 실제 일어나고 있을 땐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딜 가나 꽤나 똑똑한 소리 좀 듣고 인정도 받는 사람인데 어쩌다 그의 앞에선 마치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순종하는 그런 꼭두각시 인형이 돼버린 걸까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이유는 바로 나르시스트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공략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백일 기도를 한 것도 아닌데 백마탄 왕자가 짠 하고 나타난 거예요. 소소한 나의 일상을 물어주고 어떤 걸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관심 가져주고 어린아이 대하듯 챙겨주고 아껴줍니다. 평소 받아보지 못한 사랑이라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의 자상함과 친절이 너무 기분 좋고 감사해요. 진짜로 공주의 삶이 이런 게 아닐까 싶을 만큼 행복합니다. 그렇겠죠? 그렇게 유일하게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를 점점 믿게 되고 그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등장합니다. 가스라이팅. 이 스토리를 들으면서 단순히 이성간의 사이로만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가스라이팅은 부부나 연인 사이뿐만 아니라 사이비 종교, 취미단체, 직장관계, 친한 친구 모임 등 자주 보는 사람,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빈번하고 매우 은밀하게 발생됩니다. 그래서 피해는 크지만 쉽게 알아차리기 힘들어 매우 위험한 심리조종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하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요. 여러분들 삶에 적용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혹시 여러분 주변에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다 하시면 영상 공유도 함께 해주세요. 왜냐하면 피해자가 정말 모르고 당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위험한 수법으로 이루어지는지 그 방법과 특징을 알아볼 너무 중요한 영상 시작하기 전 우리 사랑의 빔타임 잠깐 갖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가스라이팅 징조 1단계, 과도한 친절과 관심.
누군가 다가올 때 이들이 나르라는 걸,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처음 누군가를 알아갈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포인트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 징조로 바로 과하다는 점이라는 거죠. 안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주는 과한 선물, 빠른 스킨십 등을 들 수 있겠죠. 연인이라면 너는 내 운명이라며 호들갑 떨고 동거나 결혼을 제안하기도 하고, 직장이라면 과도한 충성심을 보이기도 합니다. 밥은 먹었어? 연약한 네가 그런 걸 어떻게 해? 내가 해줄게. 내가 같이 가줄게. 밥을 그렇게 부실하게 먹으면 안 되지. 우리 이쁜이 집 앞으로 나와. 맛있는 거 사줄게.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칭찬, 스킨십, 선물 등 그 어떤 게 됐든 점점 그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고 심리적으로도 친밀감이 쌓이게 됩니다. 이를 심리학 용어로 love bombing이라고 하는데요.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 필요 이상으로 잘 챙겨주면서 상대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려는 아주 교활한 수법이에요. 자, 이렇게 과한 친절 뒤에 바로 동정심 유발 작전으로 들어갑니다. 자신의 불우했던 가정사, 가난했던 어린 시절, 이혼 등 웬만큼 친한 사이가 아니면 하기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아요. 이때 여러분께서는 그가 노린 위험한 마음이 듭니다. 이 사람 내게 진심이구나. 참 좋은 사람이야. 참 고마운 사람이야. 도와주고 싶다. 내가 더 잘해줘야지. 에코이스트의 마음이 무장해제되고 그가 어떤 말을 하든 믿게 되는 단계가 됐을 때 나르시스트는 love bombing을 끝을 냅니다. 그리곤 바로 다음 단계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단계. 현실의 왜곡과 자존감 무너뜨리기. 가스라이팅은 영국에서 상영한 연극 가스등에서 유래한 정신적 학대를 일컫는 용어죠. 남편이 재산을 노리고 접근, 아내의 기억을 왜곡시키고 억압하는 과정을 그린 연극에서 실제로 잘 쓰는 표현법이 있는데요. 이 말들은 실제 나르들이 자주 쓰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경우의 표현법이 많이 나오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서 보세요. 넌 너무 예민해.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다 너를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아무도 널 안 믿어. 이런 식으로 기억과 현실을 왜곡시키니 여러분들은 나를 아껴주는 고마운 사람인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급기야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할 때 나르는 주저하지 않고 굳히기 작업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미안해하고 고마워할 때야말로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 절호의 기회임을 알기 때문이죠. 이땐 또 어떤 말을 할까요? 너는 어떻게 맨날 이런 식이야. 나는 너 때문에 그 힘든 것까지 했는데 너는 이것도 못해? 내가 아니면 누가 널 감당하겠니? 나니까 만나주는 거야. 너 여기서 나가면 어디서 받아줄 데나 있는 줄 아냐? 상대가 나를 챙겨주고 도와준 게 사실이기 때문에 반박할 여지가 없습니다. 설령 부당한 일이 발생되더라도 타인과의 갈등과 패 끼치는 걸 싫어하는 여러분들은 미안해, 잘못했어 라고 말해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자존감은 땅속 깊숙이 깊숙이 숨어버리게 됩니다. 3단계 단절, 고립, 착취의 시작. 저는 이 3단계야말로 범죄 행위이고 상대를 사람 취급하지 않는 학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희생양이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철저하게 의심하게 만들고 사회적으로도 의도적으로 단절시키기 때문이에요. 이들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째는 주변 사람들을 완전히 차단시켜야만 편하게 조종할 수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론 자유로운 착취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물론 심지어 친한 친구나 가족과의 사이도 단절시키고 고립시켜 희생양의 모든 것을 조종하고 착취하는 것은 가스라이팅의 전통적인 수법입니다. 나르는 상대가 자신을 위해서 간쓸게 다 빼는 시늉까지 하는 충성심을 좋아하는데요. 무리한 요구를 해놓고 상대가 실패를 하거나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으면 그 모습을 보며 진심으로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4단계 무시와 방치. 참 어이없죠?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 방치를 합니다. 방치를 다른 의미에서 버려두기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더 이상 관심도 주지 않고 아예 신경을 꺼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희생양은 이제 자신의 말이라면 무조건 복종하고 헌신하고 희생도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굳이 에너지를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당하는 사람이 참 답답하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희생양은 나르에게 완전히 말려들었기 때문에 누구의 말도 들리지 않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도 믿지 못하고 오로지 나르에게만 의존합니다. 왜냐하면 너는 아직 모르는 게 많아. 내 말만 들으면 돼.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그래. 너 나 없으면 어떡할 뻔했니? 착하지 등의 말에 이미 세뇌되어 버렸으니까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렇게까지 말려들기 전 한 번쯤 뭔가 이상하다, 뭔진 모르겠지만 이 관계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용기 내어 이별을 말했습니다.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예상되세요? 이때 이들의 히든 카드가 등장합니다. 바로 hoovering. Hoovering이란 이별 후 나르가 피해자를 먼지처럼 다시 빨아들인다는 의미의 심리학 용어예요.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잖아. 생각해보면 넌 참 좋은 사람이었어. 우리 사랑 이대로 포기할 거야? 나 요즘 아무것도 못하고 자꾸 술만 먹게 돼. 아직 잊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이 이런 말들을 한다면 착한 희생양은 네, 흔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르는 여러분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약하고 착한 마음을 자극하고 동정심 유발 작전을 썼기 때문이죠. 멀어지면 끌어당기고 다가오면 다시 밀어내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겁니다. 그의 작은 행동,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넘나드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중요한 한 가지만 제시해드릴게요. 바로 초점을 상대가 아닌 나에게 가져오는 겁니다. 내 삶을 그 사람을 빼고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즐거운 일들로 채우는 거죠. 독서, 산책, 운동, 요리, 그 어느 거라도 좋아요.
그렇게 하나하나 찾다 보면 그동안 내가 상대를 맞추느라 정작 내 내면의 목소리는 외면하고 살았구나 느끼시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책하실 필요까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큰 시련을 겪고 난 뒤 찾게 되는 내 소망은 그 전엔 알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되는 퀀텀 점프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도 책 속의 한 줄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당신이 미지의 세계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내어 그곳으로 뛰어들었을 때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조세프 응유엔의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을 믿지 마라에 나온 글귀인데요. 저도 100% 공감하는 말입니다. 가스라이팅에 길들여져 삶이 괴로운데도 인식조차 못한다면 이보다 더 불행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자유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한 발자국 떼시기만 하면 돼요. 용기 내보세요. 제가 늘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너무 집중해서 보시느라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하셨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 가장 빠르게 만나는 방법 모두 아시죠? 구독, 알림 설정 미리 해두시면 영상이 업로드 되는 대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함께 나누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딱 세 분께 공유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지식과 정보가 높은 진동 바이러스가 되어 우리 모두 몸과 마음 건강해지는 삶 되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기 딱 좋은 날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고 많이 많이 감사하며 살기로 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